이거 농장공이야?
어? 이거다! 먼작기.
원장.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뭐가 더 귀여워?
위에.
이거?
위에가 더 귀여워.
헤헤, 이놈을 뽑는 게 제일 낫겠지?
어.
뭐야?
어, 근데 귀여운.
따따라따라. 어?
어, 얘다, 얘다.
어? 이것도 귀여운데?
쟤는 누군데? 쟤 원작기야?
얘도 몰라.
날다람쥐 같이 생겼어.
원작기가 누구야? 안 들려? 오, 오?
오! 어?
어, 귀여워.
오, 귀여워.
실제가 더 귀여운데?
어, 진짜 귀여운데? 이거보다? 사진보다?
우와, 귀여워. 큐티.
큐티.
오, Good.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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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아 데리러 왔습니다. 주세요. 이렇게 놓고 바로 어떻게 딱 하면 되지.
아유,
<laughs> 너무 웃겨. 모시러 왔어요, 공주님. 힘에 삼아. 그래서 약간 자판기 뽑아가지고 서서 우동 먹고,
아, 진짜?
막 그런 낭만. <laughs> 지하철에서. 맞아. 어, 어.
그런 의자가 없네.
그치? 그러니까 후루룩 먹고 가는 거야.
아,
미쳤다.
대박이지. 어떻게 내일 한번 도전? <laughs> 맞아.
약간 포장마차 같은 거. 대박.
어디? 33번. 콧물 막아놨어. 이게 커피 맛있겠다. 이거 보는데 순간 그 기안84 <laughs> 기안84 생각나. 우와, 현세권. 그거 알아? 우리 어제 세븐일레븐 안 가봤다? 이따가 가봐야 한다는 소리지. <laughs> 아, 집 맡기고 오자, 일단. 어, 멋지다. 정원. 어, 요건 요거고, 저건 저거대로 있고, 이건 신기하다. 그러게. 여기도 약간 관광 타워로 좋을 것 같은데 저거 뭐지? 교토타워인가? 음,
되게 애기애기 나올 것 같아.
맞아. 진짜 한창 궁금할 나이.
유치원이 말이야. 유치원이야?
<gasps> 귀여워. 저 쪼꼬미 봐. 아, 귀여워. 지금 겁먹었어. 어떡해. 귀여워. 영차. 응원해, 영차. 오, 잘한다, 잘한다. 진짜 많이 폈다, 완전. 꽃이. 예쁘네요. 봉오리가 엄청 몽글몽글하게 있는 거였어. 어디?
Cute, cute.
어, 진짜 빵긋하고 폈네? 어머. 들어가, 아직 아니야. 철 아니야. 많이 왔다. 교토 스테이션. 이것이 바로 교토요. 초록색.
버스 티켓. 이게 one day pass는 right here래, 얘들아. One day pass. 이거. 시티버스. 이 척척 박사들. 이제 밥 먹으러 가보자고.
가보자고. 우와, 하늘 더 이뻐졌어.
<laughs> 밖에 나오니까 하늘 파래진 것 봐. 미쳤다.
구름이랑 뭔가
세상에. 같이 먹으러 가는 길.
하늘이 예뻐.
진짜 이제 파래지고 있어. 아까 진짜 빼꼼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큰. 오! 또 있다!
어? 그리고 우와, 되게 큰데?
우와, 뭐야?
크네, 사원이.
대박이다. 아, 또, 아, お願いします。
아, 호떡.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자이마스.
세상에.
이렇게 따뜻할 수가.
진짜.
이게 뭔 차지?
이거 찍는 거야?
아니, 그 이용상.
짜.
차 같아, 차.
차?
냄새가 고소한 차? 무슨 차야?
응?
그냥 약간 둥글레차
응.
녹차냐? 뭔 맛이야 이게?
약간 우롱차 계열 같은데?
내가 차를 안 먹어봐가지고.
응.
와, 이런 것도 줘?
세상에.
난 이것만 줄 줄 알았는데?
나는 물티슈인 줄 알고 처음에 뭐지? 이랬는데.
핫팩을 줘? 대박이다.
루.
기다릴 만한데?
너무 sweet해.
그니까 일본 분들 다 너무 친절하셔. 다 너무 웃고 계셔.
아, 다음에 또 와야겠어.
네, 저절로 막 길거리 때도 눈 마주치면 웃게 된다니까 미소 지어.
맞아. 우와. 화로가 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말차 맛 많이 안 나. 응. 그냥 남아비료인데?
그냥 맥주야?
근데 진짜 부드러워.
와, 진짜 부드럽다.
그치? 진짜 부드럽지?
어, 오히려 더 맛있는데?
응.
진짜 맛있어.
입만 대봐.
네?
아기는 안 되겠다. 아기야, 언제 클래? 내가 다 먹어야지.
살치즈.
로스카츠라고 있는데? 살치.
미쳤다, 미쳤다.
맛있겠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불 켜주겠지?
우와.
너랑 나랑 여기서 먹어. 밥이 보슬밥이다.
난 이런 밥이 좋아.
먹어볼게요.
이게 카레야. 이거랑 이거랑 같이 밥에 비벼 먹으래.
어, 여기서 이거 찍어 먹자.
진짜 맛있다.
맛있다. 얘도 밥에서 먹는 거야?
응. 이거?
어.
응. 이거 노른자야.
아,
그걸 좀 떠가지고 여기다 섞어서 먹어봐. 원래 다 부수면 좀 짤 것 같다. 말 잘 떠서.
응?
<laughs> 드셔보세요.
어머? 다 놓쳐, 다 놓쳐.
어때?
음, 음, 음,
감칠맛? 음.
음.
미쳤다.
어머, 미쳤네. 이거 사고 싶어질 것 같은데?
그치? 나 지금 위험함을 느꼈어.
큰일 났네. 나 키키 어떡하지?
아,
아, 이거 약간 살찐데.
너무 귀여워.
와, 미쳤는데? 우와.
퍼즐인가?
어, 퍼즐인 것 같아. 와, 퍼즐 너무 사고 싶다.
귀여워. 귀여워. 스미코. 스미코 짱. 귀여워.
귀엽다.
아가야, 학교 갈 때 가방 이거 어때? <laughs> 어, 핵인싸.
이거 들고 약간 인싸 될것 같은데? 우와,
진짜 귀엽지?
진짜 귀엽다.
이 방울방울 너무 귀엽다.
여긴 동전지갑 쓸만하겠다. 어,
아?
이거 자석이야.
둘이 하나야?
어, 둘이 하나야.
커플템으로 썰어 하나.
와, 잃어버리기 딱 좋게.
너무 귀엽다. <laughs>
근데 너무 이쁘다. 우와, 이거 열쇠야? 자물쇠네.
아,
와, 미쳤다. 귀여운 거 봐.
우와.
언니, 이게 뭐라고?
우와.
어? 와, 근데 진짜 시원한데? 아니, 아니, 전시회가 있나 봐.
그러게?
우와, 야경이
너 구경할까?
아,
아니, 여기 view가 너무 멋진데? 너무 멋있다. 이것 봐. 이 탑 꼬투머리에 종 같은 거 있어.
오,
근데 반대편에도 있고,
그러네.
위에도 있고, 그 위에도 있어. 너무 신기하다.
응. 눈에 다 보이네.
<gasps> 미쳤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헐! 우리 저거 찍자. 계단에 앉아서. 딱 걸렸어, 김서영.
딱 걸렸어.
<laughs> 검거. 아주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막내가 우리한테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범인을 발견했다.
어, 근데 이쁜데?
<laughs> 인터뷰하겠습니다. <laughs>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소영이가 제일 억울해야 되는데.
아, 그니까 내가 먼저 당했어.
<laughs> 아, 진짜 웃겨. Thank you.
어, 이뻐, 근데.
뭐 먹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그냥 단거랑 특별한 거 단거 아니면은 아, 나도 이 생각하긴 했어.
응. 스트로베리 있다. 어.
그럼 응.
스트로베리 하나랑 이거 아까 너가 맛있다고 <laughs> 열심히 먹은 시치미인데?
시치미 맛이 있어?
시치미.
미쳤다.
응.
너 천재야? 단짠을 생각하다니.
우리 마무리를 잘 돼.
응. 단 거 먹고, 짠 거 먹고, 단 거 먹고.
응.
아니, 이거 너무 궁금해.
근데 진짜 섞여 있는 거 사길 잘한 것 같아.
응. 근데 얘네 표정이 있는 것 같아.
응?
진짜?
아, <laughs> 난 그거 그려주신 줄 알았어.
그치? 나도.
<laughs> 그냥 뭔가 이 그을린 게 표정이 있는 것 같아. 귀엽다.
와, 녹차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음.
이 후르츠도 너무 귀엽다.
응.
뭐뭐지?
과일?
응.
딸기, 키위, 망고?
아, 딸기야?
응, 딸기야, 딸기.
레몬에서 딸기 아닌 줄 알았어.
딸기야.
음.
<gasps>
듬뿍?
아,
짠 거 아니야?
어, 됐어. 너 그렇게 하면 돼.
우와, 몰랑. 오. 어때?
음, 무슨 맛이야? 나 먹어볼게.
약간 단짠의 냄새가 나는데?
디저트가 아니라 음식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바베큐 소스 같은 느낌?
어?
그, 떡꼬치 바베큐 소스를 떡에다 바른 느낌인데?
응,
아, 떡.
근데 떡은 맛있다.
음.
맛있긴 해.
응.
음.
먹어봐, 하영아. 어?
아니, 내가 전에 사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아, 이건 이렇게 빼면 안 되겠다. 너가 이렇게 찍어 먹어야겠다. 알겠니?
따라따라.
우와. 근데 나쁘지 않다.
알겠니?
맛있어.
응. 아니, 떡 왜 이렇게 맛있어?
나도 소스 좀, 응.
얘 이거 중독된 거 아니야?
아, 소스 좀 더 줄게.
먹어볼게요.
예.
네.
어때?
이건 디저트 느낌이다.
걘 디저트야?
음. 음.
소스.
그다음에 사양이도 일로 와봐.
세상에. 음.
떡을 짓눌러.
대박. 단짠을 한번 느껴.
음.
맛있지? 그냥 딱 디저트 느낌?
음. 음. 망고 맛 엄청 세.
음.
진짜?
음. 와, 난 그래도 이거.
진짜?
진짜?
음.
왜 안 빠지니?
내 숟가락 너무 좋아졌잖아.
난 틈새공략.
둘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응. 그거
저기는 또 무슨 종이 있어.
대박. 아, 집인가 보다. 사진.
음.
와, 여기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우와. 저 뒤에가 정말 예쁜데?
어디? 아!
어디?
귀여워. 귀여워.
여기 한번 볼까?
어?
시간 돼?
어.
우와.
안녕.
우와.
뭐야?
미쳤다. 진짜 귀여워. 어머, 나 이거 개구리 사고 싶다. 개구리? 어. 근데 인형 진짜 사고 싶다.
어, 과자? 과자 파는 건가? 도넛인데? 응.
아, 진짜 귀엽다. 5만 원? 그래도 저 사이즈 6만 원이면
와, 진짜 초깜짝이다.
개 귀엽다.
깜짝이?
와, 이거 진짜 귀엽다.
깜찍이.
근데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아, 귀여워.
얘 나 안아달라고 하는 거 같아. 근데 왜 이렇게 푹신하지 않지? 좀 살라. 어머.
네?
뒤로 돌아와.
천국인가요?
아, 미쳤어요.
이거는
그녀의 개구리 사랑. 그 시은이 사다 주라.
시은이?
응.
개구리?
응.
화낼 것 같아.
아, 박시은 여기 있네.
어디?
이거.
오리 박시은.
이거 정말 귀엽잖아.
이 주댕이 대빨 나와가지고. <laughs> 박시은이다.
그대로 전해줘야지, 찍어서. 하이가 주댕이 대빨 나와서 너 닮았대, 너.
딱이다.
날 이렇게 쳐다보는 이 새끼 같아.
어디? 있다, 이 먼지.
뭔지.
이름은 모르고 먼지라고만 하는.
뭔지.
이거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진짜 조그맣다.
와, 어머, 어, 귀여워.
키키.
귀여워. 응.
할머니 집에 있는 거랑 똑같아. 어? 이거 약간 할머니 집이 나중에 <laughs> 낡으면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지? 우와. 느낌 있다.
골목길이 이쁜 것 같아.
그치? 이 사람들한텐 그냥 집 가는 길이겠지?
그러겠지? 근데 저녁엔 진짜 무섭겠다.
왜 여기 뭐 있어?
여기 있다, 뭔가.
우와.
하지 않겠습니다. 100엔이라면 하겠어요.
그렇게 안 비쌌던 것 같아. 오미쿠지 여기서 하는 건데 처음 오미쿠지 뽑으신 분들, 인생 처음 오미쿠지 뽑으신 분들.
어, 어. 어? 이렇게 하면?
<laughs> 아, 귀여워. 잡아줘?
아, 아니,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응. 다행 길이 나와서 졌다 안 걸어도 되겠어. 길은 길이다.
길이 안 나와도 원래 섰다 걸은 거야?
나 흉 나와가지고 저번에 했을 때는 저기 딱 걸고 왔어.
아, 아, 흉이 나오기도 해?
응.
기분이 살짝 그렇겠어.
그때? 살짝이 아니지. 매우 나빴지.
<laughs>
오뎅 냄새. 뭔 냄새야 이거? 아, 바나나다. 초코 바나나. 응, 초코 바나나. 우리 근데 더 오뎅 있어. 대박이야. 소세지. 오징어 대왕이래. 여기 패밀리마트 가볼까? 그 푸딩?
어제 샀던 데가 패밀리마트였나?
로손.
응.
아니. 패밀리마트에서 그거 푸딩 샀어.
푸딩 샀잖아. 아, 그치.
그거, 수플레.
플레?
애들 미쳤다고 지금 이거 3개씩 쟁이고 하나 또 집었어. 헉, 몽블랑도 있다. 몽블랑에 단호박 푸딩도 있어.
미쳤다.
몽블랑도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 거 난 이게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 몇 개야, 소양아? 너 몇 개 집었어?
어?
몇 개 집었어?
세 개, 세 개, 세 개.
<laughs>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없어.
안 돼.
너무 아쉽다. 먹어보고 싶었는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